한 2학년, 3학년 돼서 본격적으로 이제 전공이 들어가면요, 멘붕이 와요. <laughs> 내가 알았던 과가 아니다. 내가 배우고 싶은 건 이게 아니었는데 막 이런 식의 불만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그땐 이미 늦었죠. 이미 대학 등록금 다 내고 그 학교에 입학을 해서 다닌 지 뭐 1, 2년 됐는데 좀 돌이키기도 좀 그렇고 해서 억지로 억지로 맞춰서 졸업을 해서 또 그 과에 맞는 직업을 선택을 하고 맞든 안 맞든 어쨌든 그렇게 인생이 풀려져 나가는, 네, 그런 케이스들이 참 많았습니다. 지금 그때 뭔가 잘못된 거를 <laughs> 깨달았어요. 사범대학교가 선생님한테 완전한 적성은 아니라는 거를 대학 가서 깨달아가지고 대학교 때 엄청나게 알바를 많이 다녔습니다. 네. 네, 선생님이 처음으로 직장이라고 이제 경험해본 게 이제 사실 대학생의 그 알바의 로망은 과외 아니겠어요? 단기간에 고수입, 그죠? 근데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 <laughs> 음식점 같은 데서도 알바를 해보고, 네, 실제로 뭐라 그러죠? 일식집, 네, 그런 데서도 알바를 해보고 서빙을 하는 거죠. 그다음에 뭐 그거 이외에도 뭐 여러 가지 소소하게 이것저것 알바를 좀 해봤었어요. 보통 사범대학교 4학년 때 교생실습 나가거든요. 교생 갔다가, 예, 거기서 이제 더 교무실과 학생들을 보는 순간, 아, 여기에다가 내 꿈을 가두기엔 <laughs> 난 너무 큰 사람 이러고서는 교생실습까지 마치고 나서 <laughs> 그때서야 이제 비로소 이제 선생님이 가지고 있던 전공 적성을 따졌을 때 이제 사람들 만나는 거 좋아하고, 아, 승무원을 해봐야 되겠다. 그리고 글로벌하게 누구를 만나고 경험해보고 싶고 이런 욕심도 굉장히 있는데, 그래서 이제 승무원을 하게 됐어요. 중동에 있는 항공사, 네, 를 하나 이제 택하게 돼서 내가 나를 아는 거, 네, 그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가서 이제 돈 주고는 살 수 없는 경험을 했죠. 3년 동안. 자기 이해가 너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선생님 너무 행복했거든요. 그 3년 동안. 내가 누군지를 이렇게 비로소 깨달아 놓은 어떤 그 로드맵이 있잖아요.
여자가 교사하면 안정적이고 좋다라는 어떤 그런 스테레오타입들, 그런 걸 듣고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렇게 이제 어영부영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학교로 풀릴 뻔했다가 그러면 인생이 굉장히 지루하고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냥 아, 내가 이게 다가 아닌데 맨날 그 생각을 하면서 만족스럽지 않은 삶을 살았을 것 같아요. 사람이 그 내적인 만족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살면서. 아, 이제 현장에 가서 아이들 좀 만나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는 애들한테 해줄 얘기도 좀 있고, 가르치고 싶고 이런 느낌? 그리고 좀 교육 공기를 바꿔보고 싶다는 욕심도 좀 들었어요. 왜냐면 본 게 너무 많으니까 나가서 그런 에너지가 나한테 생겼다라는 확신이 그때 들어서 들어와서 자아성찰을 하고 다시 이제 학교로 와서 이제 10년째 가르치고 있어요. 고등학생들만 10년째 만나고 있는데 갔다 왔잖아요. 이미 지금 다른 길로 갔으면 내가 어땠을까 이런 상상을 안 해도 돼요. 난 이미
갔다 왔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 이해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때 자기 이해를 할 때 선생님이 가장 많이 도움을 받았던 거, 그게 바로 네.
글로 쓰는 거. 특히 내 장점이 뭔지 약점이 뭔지를 파악을 하고 그걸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하고. 근데 여러분이 자기소개서를 써보면 느끼겠지만 쓰면 쓸수록 굉장히 내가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이네? 나 안에 이런 자질이 있네라는 걸 깨달아갈 거예요, 스스로.